아멘. 예, 오늘 이 시간은 함께 하나님 말씀을 나눌 텐데요. 신앙 고백은 삶의 방향을 바꾸는 결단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신앙 고백은 우리의 삶의 방향을 바꾸는 결단인 줄 믿습니다. 예, 어, 여러분, 우리의 그 신앙의 출발점은 어디서부터 시작된 것일까요? 우리가 어, 교회를 등록한 순간부터일까요? 아니면 어, 직분을 받은 날부터 시작된 것일까요? 우리 모두는 이제 신앙생활을 하면서 예배도 드리고 봉사도 하고 또 헌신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중요하게 던져야 될 질문은 나의 신앙의 출발점은 언제부터 시작되었는가? 이게 진지하게 한번 던져봐야 된다는 것이죠. 어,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우리의 신앙의 출발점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임을 온전히 고백할 때 진정한 신앙 고백으로부터 출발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고백할 때 우리의 신앙과 믿음이 든든하게 세워져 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을 크게 이제 지역적으로 이제 두 가지로 나눠보면 갈릴리 사역과 예루살렘 사역으로 나눠질 수 있습니다. 그동안 이제 갈릴리 사역을 우리가 살펴보면 예수님께서는 그동안 그곳에서 수많은 기적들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오늘 본문을 계기로 고난의 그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향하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이 중요한 사건의 중심에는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등장하고 있다는 것을 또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왜 신앙 고백이 중요할까요? 신앙 고백은 믿음의 방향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를 누구로 믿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삶의 방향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단순히 우리가 복 주시는 분으로 믿는다면 그 복을 누리지 못할 때 실망할 수밖에 없고 좌절할 수밖에 없고 낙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생명의 구원자로 믿는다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어떠한 고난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신앙 고백은 단순히 믿습니다가 아니라 우리의 삶의 방향을 바꾸는 결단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변화되는 시간인 줄 믿습니다. 이제부터 내 인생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오직 예수님이십니다 라는 그 믿음의 고백을 통해 우리의 신앙이 더 아름답게 견고하게 세워져 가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제 본문의 배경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을 데리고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의 한 작은 마을을 지나가고 있을 때였습니다. 우리 마가복음 팔 장 이십칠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시작.
예수와 제자들이 빌립보 가이사랴 여러 마을로 나가실새 길에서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예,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제 빌립보 가이사랴는 이때 당시 이제 헤롯 왕의 아들인 이제 빌립이 로마 황제에게 충성을 다한다는 의미로 세운 그런 도시입니다. 그래서 이곳은 이제 시편에서 헐몬의 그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린 같도다라고 고백했던 그 헐몬산이 자리 잡고 있는 곳입니다. 우리 한번 사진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예, 아름답죠. 또 한번 넘겨주시겠습니까? 네, 네.
굉장히 아름답죠. 한 번 더 넘겨보시겠습니까? 예, 이것은 이제 요단강의 발원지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됐습니다. 일 년 동안 이제 눈으로 이제 덮여져 있고 사계절이 이제 뚜렷하고 자연 환경이 굉장히 아름다운 곳이지만 어, 이곳은 이제 우상 숭배의 그 중심지이기도 합니다. 어, 그렇다면 세상에서는 어, 돈이 우상이 되고 또 권력이 우상이 되고 또 명예와 쾌락이, 쾌락이 우상이 되어가고 있는 이 시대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온전히 고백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믿는 자들에게 있어서 빌립보 가이사랴는 세상 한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며 우리의 신앙을 그렇게 세워가야 하는 자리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렇게 대답하는 질문에 제자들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세례 요한이라고도 하고 엘리야라고도 하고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도 이렇게 대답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벳새다 맹인을 안수하실 때 처음에 이제 눈을 떴을 때는 온전히 볼 수 없었습니다. 마치 제자들과 세상 사람들이 아직 예수를 그리스도로 온전한 메시아로 바라보지 못하고 있는 것은 우리의 영적인 상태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두 번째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 이십구 절 말씀도 선포하겠습니다. 시작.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매.
예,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 질문이 굉장히 이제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입니다. 어, 우리도 오랜 시간 신앙생활 하면서 예수님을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짧게는 삼 년, 길게는 삼십 년, 사십 년 이상을 예수님을 믿고 여기까지 따라왔습니다. 근데 만약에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똑같은 질문을 한다면 예수님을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묻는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세상에서는 아무리 예수님을 훌륭한 분이라고 여긴다 할지라도, 대단한 분이라고 여길지라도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고백하지 못한다면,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한다면 모든 것이 다 헛된 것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다는 이 사실이 믿어질 때 그것이 진정한 신앙의 고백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누구인가를 아는 것은 단순히 예수님을 아는 지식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구원의 문제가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따른다라는 것은 분명한 신앙 고백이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신앙 고백이 없이 제자의 길을 따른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모른다면 자기를 포기할 수 없고 고난의 길을 끝까지 따라갈 수 없다는 것이죠. 내가 무엇을 믿고 또 어떤 신앙을 고백하는가에 따라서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인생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인생과 내 인생의 시간과 물질과 모든 것들을 어디를 위해서 그렇게 우리가 헌신하고 투자할 것인지가 완전히 달라질 수밖에 없죠. 우리 삶의 방향이 달라지고 우선순위가 달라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합니다. 베드로가 고백했던 주는 그리스도시요라는 것은 예수님만이 진정으로 나의 구원자가 되신다는 의미입니다. 우리 예수님만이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 되심을 믿으십니까? 남들이 뭐라고 하든지 누가 뭐라고 하든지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임을 온전히 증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질병을 치유하시고 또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고 예수님은 천지를 창조하시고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는 그 예수님이 우리 하나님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매.
예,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예수님께서 많은 고난과 죽임을 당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은 여기서 이제 충격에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신들이 그동안 기다려왔던 그 메시아는, 메시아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구약의 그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이스라엘은 칠백 년 이상을 식민지로 살았습니다. 앗수르와 바벨론에 의해서 나라가 망하고 또 바사의 식민지가 되고 또 로마의 어떤 헬라와 로마의 식민 지배를 계속해서 살게 됩니다. 무려 칠백 년 이상을 다른 나라의 식민지로 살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얼마나 지긋지긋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들이 기다렸던 메시아는 우리 민족에게 자유와 해방을 줄 수 있는 그런 구원자를 기다렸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왕으로 등극해서 로마를 무찌르고 이제 다윗의 왕국을 회복해야 되는데 이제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예루살렘에 와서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들고 이렇게 또 항변하지 않습니까? 우리 삼십이 절 말씀도 선포하겠습니다. 시작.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매.
예, 여기서 이제 예수를 붙들다라는 말을 또 이제 새 번역에는 더 이렇게 강하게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우리 새 번역으로도 한번 삼십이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바짝 잡아당기고 그에게 항의하였다.
예, 예수님을 이제 붙들었다보다 어떻게 했다고 했죠? 바싹 잡아당겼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치 나를 두고 도망가기만 해봐라, 내가 가만히 안 놔둔다, 이런 어떤 강한 표현으로 예수님을 붙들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이어서 이제 베드로가 항변했다는 말을 또 헬라어 원어로 찾아보니까 에피티마오라고 하는데 강하게 꾸짖고 나무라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 이 말이, 이 단어가 어디에 쓰여졌는지 이제 찾아보니까 복음서에서 예수님이 귀신을 어, 꾸짖을 때라든지 풍랑을 잠잠케 하실 때 썼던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는 지금 엄청나게 화가 난 상태로 오히려 누구를 꾸짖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꾸짖고 나무라고 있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들고 꾸짖고 있다라는 것을 항변하는 것은 내 생각과 다르기 때문이라는 거죠. 예수님을 그래서 대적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도 신앙생활 하다 보면 이런 때가 너무나 많은 것 같아요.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이 맞지 않을 때, 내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충돌할 때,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나의 생각과 행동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제 하나님 뜻에 순종하기보다 오히려 하나님을 협박할 때가 많은 것 같아요. 만약에 이번에 기도 응답 안 해주시면 새벽교회 안 나올 거예요. 이번에 만약 이 문제가 해결되면 다시는 봉사 안 하고 다시는 내 교회를 안 나갈 거예요. 이러면서 어, 하나님을 협박하는 분들이 있죠. 우리 교회는 없는데 다른 곳에 간혹가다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베드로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동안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버렸습니다. 가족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어, 재산도 버렸습니다. 어부라는 직업도 버렸습니다. 예수님께 모든 것을 다 걸었잖아요. 이제 자기들만 남겨두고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한다고 말했을 때 베드로의 그 심정이 너무나 억울하지 않았겠습니까? 아무리 그래도 십자가의 길은 아니라는 거죠. 고난의 길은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을 따르면 이 땅에서 성공할 줄 알았어요. 예수님만 잘 따르면 잘 먹고 잘 살 줄 알았어요. 내 인생의 모든 문제가 해결될 줄 알았지만 그 소망이 무너져 내릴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 안에 베드로와 같은 모습들이 분명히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열정적이고 헌신적으로 섬기고 때로는 자기 기준으로 이렇게 판단하고 그럴 때 또 예수님의 그 생각과 하나님의 뜻과 또 충돌될 때 내 생각이 더 앞설 때가 많다는 것이죠. 오늘 베드로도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뜻대로 되지 않으니까 막 항변하게 되는 거고 예수님을 대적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그럴 때 예수님께서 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우리 삼십삼 절 말씀도 선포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예, 본문의 구절을 이제 송태근 목사님의 마가복음 주민이라는 책을 보면 이렇게 또 해석하고 있는데요. 우리 함께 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기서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는 말을 정확히 번역하면 나보다 앞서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제자는 예수님이 걷는 길을 뒤따르는 자입니다. 예수님과 같은 길을 걸어가는 자입니다. 예수님이 걸으셨던 고난의 길과 좁은 길을 따라가기로 결단하고 따르는 자가 바로 제자입니다. 그러므로 제자는 예수님보다 앞서서는 안 됩니다.
예, 제자는 예수님보다 앞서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가실 때 구름 기둥과 이제 불 기둥을 보내주셔서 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름이 떠오르면 따라가고 계속해서 이제 어, 구름을 따라서 그들이 이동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신앙의 중요한 원리입니다. 밤이든지 낮이든지 구름이 떠오르면 그때 따라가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을 따른다는 것은 주님보다 앞서지도 않고 뒤처지지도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간다라고 입술로는 고백하지만 자꾸 넘어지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예수님보다 앞서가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앞서가면 베드로처럼 넘어질 수밖에 없고 예수님의 뜻을 가로막는 그런 방해꾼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동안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해 믿음이 연약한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여러 가지 책망이 있었지만 이번에 베드로를 향한 그런 책망은 강도가 완전히 다릅니다. 베드로에게 사탄아 물러가라 이렇게 이제 꾸짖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경에 보면 사탄아 이제 물러가라라는 말이 또 어디에도 등장합니까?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광야에서 금식하고 이제 시험을 받을 때 이제 사탄이 이제 시험을 할 때 사탄아 물러가라 이렇게 선포하셨던 그런 말씀입니다. 사탄의 그 시험을 종합해 보면 더 쉽고 편한 길이 있는데 왜 자꾸 고난의 길을 가냐는 거죠. 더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길이 있는데 왜 그렇게 가지 않느냐라고 계속해서 유혹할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것이다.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사탄아 물러가라 이렇게 선포하셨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향해 꾸짖고 계신 것은 베드로의 생각입니다. 베드로의 마음을 꾸짖는 것이고 베드로의 행동을 꾸짖고 있는 것이죠. 네가 하나님의 일을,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고 그렇게 살아가십니까? 아니면 사람의 일을 생각하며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은 단지 베드로에게만 있었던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일과 사람의 일 사이에서 고민하고 있는, 갈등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세상의 복을 받기 위해 예수님을 따릅니다. 또 어떤 사람은 문제와 해결과 기적을 바라보며 예수님을 따라요. 어떤 사람은 두려움을 피하고 평안을 얻기 위해 예수님을 따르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삼십사 절 말씀도 선포하겠습니다. 시작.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예, 여기서 이제 따르다라는 단어는 이제 헬라어로 아콜루테오라고 하는데 따르다라는 동사가 이제 두 번이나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길을 함께 가다 또 지속적인 행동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를 따른다는 것은 잠시 잠깐 따르다가 멈춰서는 안 되고 우리가 언제까지 따라야 됩니까? 우리의 호흡이 다할 때까지, 우리의 생명이 다할 때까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따라가기 위해 자기를 부인한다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자기 아내를 부인하라고 부르는 것이 아니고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은 자기 자신을 전적으로 거부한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 내 뜻과 내 욕심과 내 계획들을 완전히 거부해버리는 거예요. 내 안에 밀려오는 끊임없는 육신의 소욕들을 향해 이것은 내 것이 아니다라고 선포하면서 이것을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거부하고 밀어내라는 거예요. 그래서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 나에게 밀려 들어올 때 환영하지 말고 계속해서 그것을 밀어내고 거부할 때 우리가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힘을 얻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점점 시들어가고 능력을 잃어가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믿지만 여전히 내 안에 내가 살아있기 때문이죠. 내가 죽어야 그리스도가 사는 것입니다. 내가 죽어야 그리스도께서 일하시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단지 예수님이 죽으신 장소가 아니라 내 옛사람이 죽고 내 욕심이 죽고 내 교만이 죽고 자존심이 죽고 내 생각이 못 박히는 곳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우리 모두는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살아가는 그런 인생들이 아니라 내 안에 살아 역사하시는 주님을 드러내는 그런 인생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는 각자가 짊어져야 할 그런 십자가가 있습니다. 이제 이런 이야기들을 하면 어떤 분들은 아, 자기 남편이 십자가라고 이야기하는 분들이 있고, 어떤 분들은 자기 자식들이 십자가라고 이야기하는 분들이라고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지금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어, 그런 십자가는 그런 십자가가 아니죠. 예수님을 따르기 때문에 져야 될 십자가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할 때 겪어야 될 많은 손해와 어떤 불이익과 고난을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따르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예수님도 사랑하고 예수님을 더 의지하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고 구원의 은혜를 바라보면서 끝까지 감당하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주시는 줄 믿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 그 말씀의 능력으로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는 줄 믿습니다. 어, 천구백칠십 년대 우리 한국교회가 폭발적인 그런 부흥을 이룰 때 교회 이제 강단에서 선포됐던 메시지가 예수 잘 믿으면 잘 먹고 잘 산다였습니다. 예수 잘 믿으면 이 땅에서 복을 받는다라는 것이 어, 많은 메시지가 그런 메시지가 선포되었었습니다. 실제로 예수님을 잘 믿었더니 사업도 잘 되고 자녀들도 잘 되고 또 이렇게 잘 먹고 잘 살게 되었다라는 수많은 간증들이 있죠. 그러나 여러분, 예수를 잘 믿는다라는 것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데 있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예수님 때문에 가난해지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예수님 때문에 목숨을 버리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예수님 때문에 명예와 또 부를 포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길은 십자가를 따르는 길이고 아무도 찾지 않는 좁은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의 목숨까지도, 때로는 우리의 모든 것을 버릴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 외롭고 힘든 길이 우리 혼자 가라는 게 아니죠. 누가 함께 하겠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친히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자로다. 너와 같이 구원을 받은 자가 누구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원의 기쁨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 인생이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행복한 인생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삼십오 절 말씀도 이어서 선포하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이라는 말은 예외가 없다는 말이죠. 핑계가 없다는 말입니다. 변명이 없다는 말이에요. 누구든지 예수님을 따르기 원한다면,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는 제자가 되기를 원한다면 반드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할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송태근 목사님의 마가복음 중 책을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베드로는 처음에 그저 그런 수준의 제자였습니다. 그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도 온전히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그분이 걸어갈 길을 다시금 알려주십니다. 그 뒤 베드로는 주님의 길을 뒤따르며 깨어지고 부서지는 가운데 제자로서의 사명을 분명히 아는 사도가 되었고 결국 순교의 자리까지 나아가게 됩니다.
예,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간다는 것은 편안하고 쉬운 길이 아닙니다. 때로는 깨어지고 부서지는 그런 아픔이 있지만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실 것이고 주님의 그 위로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함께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고난 중에도 주님의 신뢰하고 고난 중에도 주님을 더욱더 의지할 때 우리 안에 비로소 주님 주신 기쁨과 제자로서의 사명을 그렇게 감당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이렇게 묻고 계신 것은 다른 사람들의 신앙 고백을 묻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각자가 만났던 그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진정으로 믿고 있느냐, 우리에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의 신앙 고백 이후에 교회를 세우시고 천국 열쇠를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교회는 어떤 세상의 권세도 이길 수 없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우리가 교회입니다. 교회와 성도의 삶이 흔들리지 않는 이유는 예수님의 신앙 고백 위에 세워졌음을 고백하면서 오늘 하루도 예수님께 진정한 신앙 고백을 드리며 우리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자신을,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진정한 제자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